사장님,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어요?
네. 주기적 신고나 들어가서 접수할 때 요즘 하도 사기건이 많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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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 안 낸 거. 아, 네네. 그래서 가서 혹시 주의해야 할 점.
주의할 점은 네, 디젤 트럭입니다.
여보세요, 사장님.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네. 네.
주선면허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아시는 분이 그거를 하신다 그래서,
네네. 판매한다고요?
아, 네.
판매하는 거를
아니요, 주신다고요, 저희 쪽으로.
네.
네, 그러면 저희가 받아야 될 서류하고 이런 것들이 뭐가 있나요?
있죠. 서류가 있죠.
그럼 교통행정과 가서 그냥 하면 되나요? 둘이 같이 가서?
네, 같이 가서 양쪽 서류 놓고 하면 돼요.
네, 그 자리에서 하면 돼요?
예.
아, 사장님 그거 근데 법인일 경우에 저희가 준비해야 될 서류가 따로 있나요?
자, 파는 분이 일반 사업자예요, 법인이에요?
일반 사업, 그분 일반 사업자예요? 법인하고 일반하고 차이가 맞나요?
서류가 틀리죠.
아, 서류가 틀려요?
예. 그러니까 법인이 법인으로.
저희는 법인으로 받을 건데. 네, 저희는 법인으로 받을 거예요.
그럼 이게 예.
예.
매수자 서류는 제가 보내드리면 되고 작성해 가지고.
네. 법인이래요, 사장님.
법인이요?
네.
예. 서류 양쪽 다 서류 보내드릴게요 하고 잘 만나서 잘 하세요.
아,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사장님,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어요?
네. 주기적 신고나 들어가서 접수할 때 요즘 하도 사기건이 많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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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 안 낸 거. 아, 네네. 그래서 가서 혹시 주의해야 할 점.
주의할 점은 어차피 만나서 접수증 나오면 그때 잔금 보내드려도 되는데 서로 계약서를 쓸 때 금액 얼마 주고 간지 계약서를 써야 돼요.
네네. 아, 네. 네. 아, 네네.
쓸 때
혹시 네, 계약서도 한 장만 좀 보내주시면 안 돼요? 핸드폰으로 그냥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걸로 작성해서 이게 근데
예. 팩스 번호 하나 찍어주세요. 팩스 번호. 그거 도장 찍는 서류도 있어요.
팩스 번호요?
세트로.
아, 있어요? 아,
그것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네.
자, 첫 번째 주의할 점, 주기적 신고가 정확하게 돼 있는지 그건 허가증에 나와 있어요.
네네. 네네. 주기적 신고, 네네.
예, 허가증에 매달 며칠부터 신고를 다 했는지 지금 하고 있는지 아니면 신고가 안 돼 있으면 뭐 정지나 아니면 뭐 말소나 이런 게 돼요.
네네. 허가증에. 아, 네네네네. 네. 네. 아, 네.
첫 번째 그거고, 두 번째는 대금 오가는 거 잘 저거 하시고, 세 번째는 딱 접수가 들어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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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양도인들은 그 이제 허가권이나 뭐 요런 관련 서류를 재발급하면 안 된다는 걸 기재 하나 해요.
네. 아, 재발급 금지?
다 진행 중인데 재발급하면 이중 계약하려고 하는 거니까.
아, 예, 예. 아, 재발급 금지? 네.
예, 그것만 그 세 가지만 하시면 돼요.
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장님, 이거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돈은 언제 다 줘요?
예.
원래는 정상적인 거는 그쪽 서류도 들어갔고 여기 매수자 서류도 들어가면 접수증이 나오면 양쪽 서류가 다 들어간 거잖아요.
네. 우리 서류도 들었고. 네.
그러면 잔금을 다 줘야죠.
네네. 줘야 돼요?
네.
근데 이거 아까 얘기한 데처럼 이렇게 장난질하면 어떡해?
아, 그거는 본인들이 판단하는 거죠. 직접 거래하는 거니까. 그걸 누가 판단해요.
아,
저희는 어떻게 하냐.
사장님이 책임지는 거예요? 네.
대금을 다 주고 서류를 완벽하게 갖춰 놓고 매입했다가 파는 거기 때문에 잘못되면 저희가 중간에서 책임을 지죠.
네. 아,
우리가 사 올 때도 이거 뭐 1-200도 아니고 몇 천만 원짜리를 그냥 허투루 사 오겠어요?
네네네네.
서류 다 꼼꼼하게 확인하고 차질이 없는지 다 확인하고 돈을 주고 사 오는 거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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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대로 명의 변경했다? 다시 명의 변경 해주는구나.
아니죠. 그렇게 아니죠. 그 명의에서 바로 넘기는 거죠.
아, 아, 그렇게?
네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조심해서 잘 해볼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지역이 어디신데요?
네. 저는 여기는 군포고요. 법인 명의는 용인이에요.
아, 법인 그 임대차 계약서는?
네네.
어, 그럼 용인시청에 접수하는 거예요?
아, 네. 용인시청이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